셋째 마당, 역사침탈 3단계, 2001년부터 2009년. 2차 국책 역사침탈 추진과 완성. 동북공정 2단계, 2004년부터 2007년 1월. 하나, 2004년 동북공정 3차 년도 진행과 한, 중 간의 첨예한 대립. 둘, 동북공정 4년차 2005년의 진행 상황과 연구 성과 검토. 셋, 동북공정 5년차 2006년의 동북공정 진행과 연구 성과. 하나, 2004년 동북공정 3차 년도 진행과 한, 중 간의 첨예한 대립. 1. 한국의 거국적 반발과 중화인민공화국의 학술적 해결 제안. 1. 한국의 반발과 한국 정부의 무지한 인식과 학계의 반발. 2003년 후반기 우리나라는 갑자기 고구리 열풍이 불어왔고 온 국민이 분노에 떨며 연초부터 동북공정에 대한 시위는 계속되었다. 1월 5일 시민단체 회원들이 서울의 중화인민공화국 대사관 앞에서 고구리사의 중화인민공화국사 편입 중단을 촉구하는 시위를 벌였다. 이처럼 국민의 시위가 이어지자 신년을 맞이하여 이창동 장관 신년간담회, 박흥신 외교부 문화외교국장 1월 9일 기자간담회 같은 공식 자리에서 당시 문제가 되는 중화인민공화국의 고구리사 왜곡 문제에 대해 정부 측의 입장을 발표하였다. 그러나 정부의 발표 내용은 국민의 열망과 달리 마치 중화인민공화국이 발표하는 입장 같았다. 1. 문화관광부 이창동 장관, 정부는 드러나지 않는 게 바람직. 이날 간담회에서 가장 크게 쟁점이 되었던 것은 중화인민공화국의 고구리사 편입 문제에 대한 이 장관의 생각이었다. 이 장관은 정부 차원에서 공식적인 대응은 문제를 푸는 데 도움이 되지 않는다며 정치적으로 강하게 나오는 중국의 태도에 우리마저 정치 쟁점화한다면 그 태도만 강화하게 될 것이라고 우려하였다.
이에 정부 차원의 고구리사 문제 대응을 포기하는 것인가라는 공격적인 질문이 나왔고 이에 이 장관은 단지 순수 민간 차원에서 학계 토론 등을 통해 해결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것이라며 물론 정부가 손을 놓고 있는 것이 아니라 단지 드러나지 않게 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한다. 내 주관으로 학자들과의 회의도 있었다. 라고 설명하였다. 이 장관은 또 고구려사 왜곡 문제를 고구려 벽화의 유네스코 문화유산 등록과 연계시키는 것 또한 바람직하지 않다라며 벽화는 인류 공동유산이자 자산이기 때문에 이와 관련 북한이 적극적으로 노력하지 않는다면 우리라도 중, 일 등의 협력을 얻어 성사되도록 할 것이라고 말했다. 이러한 정부의 의지는 북에 이미 전달됐다고 밝혔다. 1. 정치적으로 나오는 중화인민공화국에 우리가 공식적으로 정치 쟁점화하는 것은 문제를 푸는 데 도움이 되지 않는다. 2. 순수 민간 차원에서 학계 토론을 통해 해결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3. 고구리사 왜곡 문제를 고구리 벽화의 유네스코 문화유산 등록과 연계시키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 2. 박흥신 외교부 문화외교국장. 정부 차원 의도적 왜곡 판단 어려워. 박흥신 외교부 문화외교국장은 이날 외교부 청사에서 기자간담회를 하고 주한 중국 대사에게 지난해 말부터 지금까지 몇 차례 자연스러운 기회를 잡아 이 문제가 양국 관계에 부정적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우려를 표명했다라며 중국 측은 이에 대해 학술적 문제인 만큼 정부가 개입, 정치 문제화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는 태도를 밝혔다라고 전했다. 박 국장은 우리 공관원들이 접촉한 바에 따르면 중국 소장 역사학자들이 변방사를 정리하려는 프로젝트를 냈고 중국 정부가 이를 승인한 것이라며 보도된 것처럼 중국 정부 차원에서 역사 왜곡 의도를 갖고 시작했던 것으로 판단하기는 어렵다라고 말했다.
박 국장은 사회주의 체제하의 연구기관이 정부 체제하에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그렇다고 학자들이 정부 정책 통제하에 있는 것 같지는 않다라며 동북공정 프로젝트에 중화인민공화국 중앙 및 지방정부 관계자가 포함된 데에 대해서는 정부 지원 연구 프로젝트일 경우에는 정부 관계자가 참여하지 않아도 이름을 넣어주는 것으로 알고 있다라고 설명했다. 그는 중화인민공화국이 한국인의 고구리 고분 접근을 금지했다는 보도와 관련, 중국이 고구려 고분의 세계문화유산 등재를 위해 보수 작업을 추진하면서 한국뿐 아니라 모든 관광객의 접근을 금했다라며 지난해 북한이 고구려 고분 세계문화유산 등재에 실패한 것도 중국의 방해 때문이 아니라 몇 가지 기술적 요인 때문이었다라고 말했다. 그는 향후 대응 방향에 대해 어느 나라이든 자기네 역사를 연구하고 발표할 자유가 있는 만큼 우리가 이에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춰야 한다라며 중국이 정부 차원에서 주장하기 전에는 외교 문제화하기 어렵다라고 말했다. 1. 지금까지 몇 차례 자연스러운 기회를 잡아 이 문제가 양국 관계에 부정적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우려를 표명했다. 2. 중화인민공화국 측은 이에 대해 학술적 문제인 만큼 정부가 개입, 정치 문제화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는 입장을 밝혔다. 3. 중화인민공화국 소장 역사학자들이 변방사를 정리하려는 프로젝트를 냈고 중화인민공화국 정부가 이를 승인한 것이며 보도된 것처럼 중화인민공화국 정부 차원에서 역사 왜곡 의도를 갖고 시작했던 것으로 판단하기는 어렵다. 4. 사회주의 체제하의 연구기관이 정부 체제하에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그렇다고 학자들이 정부 정책 통제하에 있는 것 같지는 않다. 5. 중화인민공화국이 정부 차원에서 주장하기 전에는 외교 문제화하기 어렵다. 3. 정부의 발표에 대한 고구리 연구회 입장. 위와 같은 정부의 입장에 대해 고구리 연구회는 즉각적으로 문제를 제기하고 의견서를 내서 조목조목 반박하였다.
고구리 연구회 서길수 회장은 12일 외교통상부 홈페이지의 전자민원 청구 코너의 정책 질의란에 중국의 고구려사 왜곡에 대해 최근 정부의 발표에 대한 의견서를 올렸다. 서 회장은 지난 7일 이창동 문화부 장관의 신년간담회와 지난 9일 박흥신 외교통상부 문화외교국장의 기자간담회에서 중국의 고구려사 왜곡 문제에 대한 입장을 발표하였다라며 지난 9일 고구리 연구회의 이사와 연구원들이 이 장관과 박 국장의 발표를 자세히 검토한 결과 사실과 다르거나 이해할 수 없는 점이 많아 전공학자로서 정부에 의견서를 제출하기로 결의했다라고 밝혔다. 그는 나중에 중국 학계와 논쟁을 벌일 때 한국 정부의 시각을 내세워 한국 학계에 반론을 펼까 봐 우리는 이에 분명히 반대했다는 자료를 남기기 위해 의견서를 제출했다라고 동기를 설명했다. 의견서는 정부의 시각과 대응을 다음과 같이 비판했다. 1. 박 국장이 정부는 최근 중국 정부에 고구려사 편입 움직임에 대한 우려를 전달했다라고 말한 데에 대해 한국 민간인들이 만주에 가서 만주는 우리 땅이라고 말했다고 중국 총리가 한국에 공식적으로 항의한 적이 있다라며 한국이 공식적인 대응을 하지 않고 요인들을 만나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우려를 전달한 것이 문제다. 왜 우려만 전달하는가라고 반문했다. 2. 중국 측은 학술적 문제인 만큼 정부가 개입, 정치 문제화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는 의견이며 중국이 정부 차원에서 제기하기 전에는 외교 문제화하기 어렵다라고 말한 것에 대해서도 반박했다. 의견서는 중국 사회과학원은 중국 정부의 공식 기구이다. 사회과학원의 변방사지 연구 중심은 순수한 학술단체가 아니다. 동북공정 전문위원회는 이 프로젝트의 첫째 의식으로 정치의식을 강조하였다라고 지적했다. 3. 중국 소장 역사학자들이 변방사를 정리하려는 프로젝트를 냈고 중국 정부가 이를 승인한 것이라는 우리 정부의 주장에 대해 의견서는 이 프로젝트는 정부 연구기관인 중국사회과학원과 동북삼성이 공동으로 추진하는 것이라고 비판했다.
4. 이어 중국이 고구려 고분의 세계문화유산 등재를 위해 보수 작업을 추진하면서 한국뿐 아니라 모든 관광객의 접근을 금했다라는 정부의 해명에 대해 의견서는 세계유산 등재를 위한 보수 작업이 끝나고 지난해 10월 1일 전면 개방했다라며 지난해 12월 27일 갑자기 접근을 금지하는 것은 공사 때문이 아니다라고 설명했다. 5. 지난해 북한이 고구려 고분 세계문화유산 등재에 실패한 것도 중국의 방해 때문이 아니라 몇 가지 기술적 요인 때문이었다라는 정부의 해명에 대해서도 북한이 고구려 고분의 세계문화유산 등재를 신청한 뒤 갑자기 중국이 자국 안의 고구려 유적의 등재를 신청하는 등 중국이 방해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분명했다라고 지적했다. 6. 고구려 지역이 통일신라시대 이후에는 계속 중국 변방 영토 안에 있었던 것이 사실인 만큼 중국이 자국 영토 역사를 연구하고 발표할 자유는 있다라고 박 국장이 말한 것에 대해 백보를 양보해도 고구려 멸망 뒤 북에는 발해, 남에는 신라가 병존하는 남북국 시대가 되었다는 것은 모든 국사 교과서에 기재되어 있고 그렇게 가르치고 있는 내용이라며 다른 나라가 이 대목을 왜곡했을 경우 적극적이고 공식적으로 항의해야 할 외교부가 우리 역사를 스스로 부정하는 발표를 한다는 것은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비판했다. 한편 이날 고구려 역사 지키기 범민족 시민연대 준비위원회도 성명을 내고 중국 논리를 대변하는 외교부는 공식으로 사과하고 정부는 총리실 산하에 역사 정체성 바로 세우기 특별대책기구를 만들어라고 촉구했다. 2. 정부의 신중하지 못한 발표와 정치 외교적 실기. 정부의 이러한 발표는 중국 공산당이 1996년부터 국책으로 추진한 역사침탈과 2002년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한 동북공정을 학자들이 단순한 역사 왜곡 정도로 인식하고 있었다는 것을 볼 수 있다. 정부의 이러한 인식은 역사적 사실에 대한 진실성 여부를 떠나 안이한 외교적 대처만을 내세운 것이다.
이러한 정부의 태도는 이미 2003년 말 정부 대책회의에서도 엿볼 수 있다. 이 회의에 참석한 임효재 교수는 회고담서 이렇게 말했다. 중국의 동북공정과 관련해 상황이 다급하게 돌아가자 학계가 아우성을 쳐 2003년 12월 말 회의가 열리게 됐다. 이창동 당시 문화관광부 장관 주재로 외교통상부 교육인적자원부 문화재청 담당자들과 학계 인사 등이 참석했다. 외교부 장관을 대리해 참석한 담당 국장이 이 문제에 시비를 걸면 중국은 물론 미국과도 갈등을 일으킬 수 있다라며 문제 삼지 말자고 말했다. 당시 정부는 북핵 문제 해결을 위한 육자회담에서 중국의 역할을 기대하는 입장이었다. 외교부 국장은 중국 농산물에 대한 무역 의존도도 높고 북한이 고구리 고분 벽화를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하려 하는 만큼 주변국인 중국의 동의를 받아야 한다. 중국을 도와줘야 한다라고 주장했다. 이어서 임효재 교수는 중국의 심기를 건드려선 안 될 상황이므로 도와야 한다고 강력히 제안했다라고 주장했다. 그는 당시 정부의 저자세가 오늘의 사태를 만든 것이라고 비판했다. 2006년 고구려 연구재단이 사라지고 동북아 역사재단이 들어설 때 외교부의 동북공정에 대한 대처 문제점을 지적하면서 첫 번째 중화인민공화국 눈치 보기와 미온적 대응을 지적하며 그 보기로 임효재 교수의 증언을 들고 있다. 그리고 끝으로 이렇게 비판한다. 신중치 못한 공식 비공식 발언들. 사태 초기인 2004년 1월 박흥신 당시 외교부 문화외교국장은 중국 정부 차원에서 역사 왜곡 의도를 갖고 시작한 것으로 판단하기 어렵다. 양국 학자 간 교류와 연구를 통해 해결할 문제라고 했고, 지난 7일 외교부 당국자는 중국 연구기관의 연구에 대해 우리 정부가 나서서 외교적으로 중단을 요구하는 것은 무리라는 비공식 브리핑을 했다. 그러나 외교부는 지난해 10월 국회에 보낸 자료에서 중국 국무원 산하 사회과학원이 변강사지 연구중심을 통해 역사 연구를 빙자한 조직적 프로젝트라고 규정, 왜곡 현상을 심화하고 있는 실정이라고 설명한 것으로 뒤늦게 드러났다.
공식 비공식 대응법이 다르다는 게 외교부 측의 주장이고 육자회담, 반기문 장관의 유엔 사무총장 선거 등에 중화인민공화국을 고려한 수읽기가 필요하겠지만 현 상황을 초래한 책임의 상당 부분이 외교부에 있다는 점을 부인하기는 어려울 것 같다.